안녕하십니까. 서경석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조선족 동포들을 상대로 이 동영상을 찍어서 좀 부탁드릴 상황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있는 분은 우리 같은 이제 조선족 동포인 정순옥 집사님입니다. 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예.
정순옥 집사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드리려는 말씀은 우리 정순옥 집사님 아들이 유정국 씨인데, 유정국 씨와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 동포들에게 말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유정국 씨는 금년도 1월 7일에 C3 여행 비자로 한국에 입국을 했었습니다. 그랬다가 지난 5월 3일 갑자기 쓰러져서 보라매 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었는데 뇌출혈 진단을 받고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그랬다가 이 엄청난 의료비를 감당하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병원에서 퇴원을 해서 요양병원에 다시 입원을 해 있다가 거기서도 치료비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지금은 병원에서 퇴원당해 가지고 지금 아무런 치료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의식은 조금 돌아왔지만 아직도 말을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고 손발이 아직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된 지 집사님 얼마나 됐죠? 병원에서 나온 지?
나온 지는 4월, 아니, 6월,
네, 6월이죠. 예.
6월 4일 날 나왔어요.
6월 4일 나와서 그러면 지금 벌써 아무 치료를 받지 못한 지 얼마나 됐습니까? 그러면 8월, 아니죠.
지금 거의 한 달 되어지?
6월 4일 나왔으면, 6월 4일은 저기 보라매 병원에서 나온 거고, 요양병원에서 나온 게 언제쯤이죠?
아, 요양병원에 갔었고. 그렇죠. 예, 요양병원. 7월 4일 같아요.
7월 4일이요.
네.
그러니까 두 달 동안, 나온 지 두 달 동안 지금 아무 치료도 못 받고 있죠?
네.
유정국 씨 지금 건강 상태는 어떤가요?
말은 정상적으로 하나요?
말은 하는데 못 알아듣는 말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그다음에 손발, 예, 그리고 손발을 제대로 못 해갖고 이렇게 잡고 설 수 있는 정도, 걸음 좀 걸어도 잡고, 손을 잡고 다른 사람에 의존해갖고 걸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제대로 못하는구만요. 예, 예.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걸어 다니거나 그런 게 불가능하구만요.
예,
손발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고.
예. 그리고 소변도 반 시간에 한 번씩 누고 해서 옆에서 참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그렇지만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답답하고 한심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정말 모르겠어요.
예, 예. 나이가 42살이면은 아주 팔팔한 나이인데 이제 이런 상태로 그냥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쓰든지 꼭 치유가 지금 돼야 되는데, 예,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류정국 씨의 여행 비자가 C3인데 이거를 F1 비자, 방문 동거 비자로 변경만 되면은 의료보험이 가능해지거든요. 그러면은 류정국 씨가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류관리과에다가도 탄원을 하고 인천 출입국 사무소에도 두 차례나 찾아가서 호소하고 그리고 탄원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출입국 법무부 출입국에서 출입국 정책본부가 류정국 씨와 같은 경우에 F1 비자를 발급해 준 사례가 있습니다. 이 중국 동포 박은화 씨는 2017년 11월에 한국에 와서 유방암 절제 수술을 받고 치료비가 2천만 원 이상 나와가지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항암 치료를 감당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제가 서울 조선족교회 담임 목사 시절인데 그때 서울 출입국에다가 여러 차례 호소를 해가지고 결국은 F1 비자 발급을 해줬습니다. 또 조선족 동포인 강국원 씨는 2018년에 또 8월 달에 단기 비자로 한국에 입국했었는데 3층 계단에서 굴러떨어지는 바람에 머리를 크게 다쳐서 분당 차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는데 치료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또 역시 서울 출입국에 제가 두 번이나 찾아가서 호소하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F1 비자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요번에 사실 이 정순옥 집사님 아들 류정국 씨의 경우에 있어도 이게 반드시 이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인천 출입국까지 두 차례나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도와준 적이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대로 좀 도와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고 했습니다. 근데 어제 다시 출입국 정책본부에서 이 담당관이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는 이거 못 도와주겠다 이렇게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이유는 뭐냐면 의료보험 제도가 그렇게 막 훼손돼서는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이게 이런 경우가 몇 건이 되지 않습니다. 꼭 정순옥 씨 한 분만은 아니겠죠. 또 다른 목사님도 그런 경우를 부탁을 드렸는데 이게 받아들여지지를 않았는 모양입니다. 이런 경우가 있다 그래야 그저 몇 건에 불과합니다. 그 몇 건을 갖다가 법무부가 해주면 그 가정이 살아납니다. 지금 뭐 거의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 있는데 여기서 그 몇 건을 해결해 주지 않고 그냥 저런 식으로 그냥 아주 그냥 행정적으로만 그냥 무조건 안 된다 안 된다 이러고 앉아 있으니 이게 정말 정말 화가 나가지고 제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이요, 우리 동포들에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이런 경우에 무슨 그 비상 그 대책회의라도 해가지고 이렇게 정 어려우면 그런데 예외적 조치를 취한다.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동안의 법무부 출입국 정책본부는 그런 식의 예외적인 조치를 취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왜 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사람이 먼저다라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 어떻게 이런 정책을 취할 수 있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동포들에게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다음 주일에 법무부 출입국 정책본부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면회실에서 출입국 정책본부장의 면담을 요청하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미 이 문제를 갖고 너무나도 여러 번 출입국 정책본부를 문을 두드렸기 때문에 정책본부장은 저를 만나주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저는 법무부 면회실에서 본부장을 만나게 해달라라는 호소를 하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농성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농성을 할 때 저 혼자서만 하지 않고 조선족 동포들하고 같이 농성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부탁드리는 거는요, 저와 같이 법무부 출입국 정책 본부장 면담을 요청하면서 법무부의 면회실에서 농성할 우리 동포들을 제가 찾습니다. 그래서 그럴 용의가 있으신 분은 이 동영상을 보고 저한테 문자로 연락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정순옥 집사님 가정 하나를 돕는 것이 이 문제가 해결되면 또 똑같은 처지에 있는 많은 우리 동포들이 혜택을 봅니다. 그리고 우리 법무부의 정책이 무엇보다도 어려운 사람을 돌보고 어려운 사람의 고통을 무시하지 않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하는데 우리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포 여러분, 꼭 좀 저와 같이 제가 하는 그 농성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좀 더 인도적인 국가가 되도록 만드는데 이것이 중요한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